자궁경부 원추절제술을 받았는데 결과가 안 좋게 나와서 자궁을 적출해야 한다고 해요. 수술을 했는데 왜 그럴까요? 자궁경부암 영기 진단 후에 원추절제술을 받으셨으나 조직검사 결과를 보고 의사에게 적출을 권유받은 후에 저희의 한의원으로 내원해 주셔서 이렇게 묻는 분이 계셨는데요. 자궁경부암 영기나 그 전 단계인 자궁경부 이형성증 이 단계 이상의 진단을 받게 되면 원추절제술을 받게 되죠. 원추절제술은 변형된 조직을 제거하는 치료의 의미도 있지만 더 깊숙한 안쪽 조직까지 병변이 없는지 확인해보는 검사의 의미도 있죠. 수술할 때 이 원뿔 모양으로 잘라낸 조각을 조직검사에서 의사에게 설명을 듣게 되는데요. 제가 진료한 환자분들을 보면 의사에게 검사 결과를 들었다고 해도 자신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자궁경부 조직검사란 이형성이 의심되는 표면 조직을 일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만 집게 같은 의료기구로 뜯어내서 그 조직의 단면을 관찰하는 방법입니다. 이 조직검사에서 이 단계 이상의 이형성증이 확인되면 원추절제술을 받게 되는데요. 원추절제술이란 말 그대로 자궁경부를 이 원뿔 모양으로 잘라내는 수술이에요. 조직검사에 비해서 훨씬 넓고 큰 부위를 잘라내는데요. 겉 부분의 조직만 검사할 수 있는 조직검사와 달리 안쪽까지 숨겨진 병변이 있지 않은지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잘라낸 원뿔 모양의 조직은 잘라낸 단면의 경계면을 집중적으로 검사하게 되는데요. 경계면을 검사하는 이유는 이 잘려진 경계면에 이형성 세포가 보인다는 것이 남겨진 자궁경부 부분에 아직 제거되지 못한 이형성 조직이 남아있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이죠. 반대로 경계면이 깨끗하다면 그 병변은 이 잘려진 부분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수술이 깨끗하게 잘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수술 후에 의사가 설명을 할 때 수술이 잘 됐습니다 라고 표현을 했다면 이 잘려진 경계면에서 이형성 세포가 검출되지 않았다는 걸 뜻해요. 반면에 재수술이 필요합니다. 혹은 임신 계획이 없으시니까 자궁을 적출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했다면 남은 경계면에 이형성 조직이 검출되었다는 뜻일 수 있어요. 남은 경계면에 이형성 조직이 남아있다는 것은 더 깊은 곳에 이형성이나 암 조직이 남아있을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원추절제술로 잘라낸 조직은 입체적이기 때문에 이 절제 경계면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자, 입체적으로 여러 단면을 확인해야 합니다. 잘린 원뿔 모양의 조직의 각 절단면의 이름은 지금 보이는 그림과 같은데요. 원뿔에서 가장 아래쪽 단면을 exocervical margin이라고 합니다. 원뿔에서 가장 위쪽 절제면은요, endocervical margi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옆면의 절제면을 딥 마진이라고 합니다. 이걸 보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자, 원뿔 모양의 덩어리 중 한 면을 세로로 잘라서 이렇게 펼치면 아코디언 같은 모양이 되겠죠. 이것을 다시 사 등분을 해서 각 A, B, C 절제면에 병변이 있는지 확인한다는 것이죠. 원추절제술 후에 대략 이십 퍼센트에서 절단면에 병변이 검출된다고 합니다. 원추절제술을 한 번 더 받아야 할지 혹은 자궁을 적출해야 할지 결정을 하는 것은 전반적인 상황을 더 고려해 봐야 합니다. 우선 확인할 것은요, 내가 받은 원추절제술의 절단 깊이인데요. 원추절제술도 수술 방법에 따라서 종류가 다양합니다. 비교적 얕은 부분만 살짝 도려내는 방법도 있고요. 좀 더 깊게 도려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얕게 도려낸 수술이라면 절제면에 병변이 검출될 가능성이 높겠죠. 수술을 받으실 때 전신 마취가 아닌 부분 마취만 하셨던 상태라면 얇게 도려낸 수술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얇게 수술을 받은 상태에서 절단면에 병변 검출이 되었다면 바로 자궁 적출을 하기보다는 좀 더 깊게 원추절제술을 받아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때는 대개 전신 마취 후에 시행하게 되겠죠. 병변이 어느 절제면에서 검출되었는지도 중요한데요. 가장 윗부분인 endocervical margin에서 병변이 나왔다면 이는 자궁 내막 안쪽까지 병변이 퍼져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가장 안 좋은 상황이죠. 만일 보유하고 있는 에이치피브이 번호가 십육 번이나 십팔 번에 해당을 한다면 선상피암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궁을 적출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어요. 반면에 바깥 부분인 exocervical 부분에 검출이 돼 있고 에이치피브이 번호의 위험도가 떨어지거나 혹은 음성으로 나온다면 당장 수술하지 않고 자연 퇴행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환자분 혼자서 결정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의료인의 의견을 구하되 적어도 세 명 이상의 전문의에게 의견을 들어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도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자주 검출이 된다면 재발할 가능성이 높으니 이때는 항바이러스, 항균 작용이 있는 한방질정 사용해서 치료해보세요.
자, 그럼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